이렇게 첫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우보이와 779님, 그리고 뒤쪽님, 그리고 귤탱귤탱님, 그리고 민트 페페리코님, 그리고 감시자로 쿠쿠님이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맹인 스킨 자랑하고 전 사라지겠습니다. 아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됩니다. 이미 발을 들였으면 끝까지 해야 돼. 자, 지금 보시고 있는 분은 쿠쿠님이고요. 감시자죠. 자, 한 분씩. 귤탱귤탱님 조향사 지금 2층에 있고요. 두리번두리번 하고 있고, 뒤쪽 샤머님 지금 바로 다리에 있는 해독기를 돌리고 있고, 맹인 민트 페페리코님 또 해독기를 돌리고 있고요. 카우보이님은 질게임입니다. 지금 두리번 두리번 왔다 갔다만 하고 있어요. 지금 게임을 이길 생각이 없나 봅니다. <laughs> 자, 질게임입니다. 오, 쿠쿠님이 지금 이쪽으로 왔어요. 맹인을 따라가겠죠? 자, 발자국 보이는 맹인한테 따라가서, 아, 발 짧죠, 역시. 아, 발 짧습니다. 아, 야, 돌면서 무빙 한번 해주고요. 한 번 더 발 짧고요. 아, 생명을 썼지만 또 팔 짧고요. 좋습니다. 맹인이 시간 잘 끌고 있어요. 아, 뚝배기 한 대 터뜨렸고요. 아, 잘하고 계십니다. 자, 쿠쿠님 아직 한 방도 때리지 못했고요. 카우보이님은 어그로를 끌면서 한 대 맞았고요. 드디어 한 대를 맞았습니다. 자, 카우보이님, 779님 지금 변호사로 즐게임을 하려고 온 것 같아요. 지금 아, 이 게임을 내가 이겨야겠다는 생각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앉아있는데 들킨 것 같죠? 아, 들켰어요. 아, 이렇게 한 대 맞았고요. 지금 그러면서 차번 뒤쪽님이 해독을 하나 완료하셨고요. 자, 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맹인님이 또 해독을 하러 가고 계시고요. 카우보이님은 집안에 앉아 계시고, 코코님은 이제 캠핑을 틀었습니다. 왔다 갔다 안 하시고 그냥 캠핑 트는 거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님이 지금 뒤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구출하러 왔어요, 지금. 내가 왔다! 카우보이야, 기다려라! 약간 이런. 자, 좋습니다. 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포탈을 열어서 평탄대 때를 빼주고, 아, 나이스! 깔끔하게 구했지만, 아, 변호사님 도망가지 못하고 우리 카우보이님 다시 앉습니다. <laughs> 아, 이 반피 이후에 구하셨나봐요. 아, 날아가네요, 바로. 그러면서 여기에 있는 해독기가 거의 다 돌아갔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완료가 되는 동시에 땅바닥 꿍 한번 찍어줬고요. 이제 위치를 어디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 지금 도망 다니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텔포를 쓴 우리의 쿠쿠님. 좋아요. 미치코는 텔포를 들어야죠. 그죠? 미치코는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텔포를 빨리빨리 들어야 됩니다. 텔포를 들어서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돼요. 자, 페페리코님 지금 나왔는데요. 못 봤습니다. 오, 타이밍 좋게 나와서 못 봤어요. 아, 다시 돌아오네요. 아, 다시 돌아옵니다. 아, 이렇게 또 맹인이, 아, 나이스 타이밍 좋았습니다. 오이구, 오, 좋았어요. 이거 잘못 때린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뱅글뱅글뱅글 돌죠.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은 미치코는 잘 때릴 수가 없어요. 자, 때리기가 힘들죠. 자, 이거 뚝뚝배기가 터질 수 있습니다. 아, 우리의 즐게임을 하면 카우보이님이 웃고 있어요, 채팅으로. <laughs> 오케이. 자, 미치코는 또 계속 따라가고 있고요. 자, 뒤쪽 샤머님과 귤탱귤탱 조향사 빠르게 해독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님 많이 해독했고요. 자, 여기는 아직도 어그로를 끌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한 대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대 때렸고요. 아, 진짜 제대로 딱 방을 때린 것 같아요. 머리를 뚝 딱 때린 것 같아요. 이거, 잡았습니다. 아, 잡았어요. 아, 좋아요. 자, 이제 여기 저기 어디 바로 뒤에 있는데 다른 데로 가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서 샤머님 완료했고요. 뒤쪽님 완료했어요. 그러면서 귤탱귤탱님도 반 이상 하시는데 구하러 가시나요? 계속 여기 지금 뒤쪽님이 구하러 왔는데 귤탱귤탱님은 지금 해독을 하고 계시는 게 맞습니다. <laughs> 레전드 찍었다. <laughs> 좋았습니다. 여기. 아, 뛰어내리는 거 확인해주고 뛰어내립니다. 이렇게 또 한번, 아, 팔이 짧죠? 역시 팔이 아, 맞습니다. 이번엔. 아, 팔이 짧아도 빠른 이속으로 커버가 가능한 미치코죠. 자, 바로 아까 앉았던데 다시 앉힐 것 같고요. 귤탱귤탱님은, 아, 방금 해독을 실패하면서, 아, 이 조향사는 이게 엄청 많이 깎이거든요. 자, 뒤쪽님은 지금 해독기를 찾으러 가다가 다시 구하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귤탱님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구하러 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뒤쪽님도 다시 구하러 가고 있고요. 좋습니다. 오, 좋아요, 지금. 아, 두 분이서 지금 샌드위치 작전입니다. 자, 이거를, 아, 평타대 빼줬고요. 바로 구해주면서, 아, 포탈 타고 나오고요. 아, 이거 한 대 맞아줘야 되는데, 아, 아깝습니다. 아, 조향사님 약간 렉이 있네요. 아, 이거 안 좋아요. 어이구, 렉이 있어요. 아, 튕기셨나? 이거 튕기신 것 같습니다. 아, 가차없이 뚝배기를 그냥 다 털어버리는 우리의 쿠쿠님. 아, 좋습니다. 오, 이제 맹인 민트페페리코님은 날라가셨고요. 이제 귤탱귤탱님이 지금 튕기신 것 같아요. 그냥 힘없이 의자에 앉았고요. 여기 있는 해독기를 완료하고 뒤쪽님은 지금 숨어 있습니다. 아, 뒤쪽님이 이번에 해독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저거는 구하기 힘들 것 같아요. 구해도 지금 잠수기 때문에, 오, 이거 어떻게 되나요? 봤죠? 아, 안 맞았, 아, 맞았네요. 아, 바로 두 대 맞았네요. 아, 이렇게 되면서, 아, 요번 게임은 쿠쿠님이 가져갑니다. 아, 나이스. 좋았어요. 이야, 귤탱귤탱님은 지금 나가신 것 같고요. 예, 뒤쪽님 끝까지 발버둥을 치지만 의지에 안 치면서 쿠쿠님이 첫 게임을 가져갑니다. 아, 나이스. 맹인 시야 너무 어두운 것. <laughs> 그쵸, 맹인은 시야가 어둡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자, 오케이, 갑시다. 미치코 하고 싶은데 간만에 공장장 해봐야지. 오케이, 공장장으로 시작이 됐고요. 자, 채팅 치느라 지금 안 움직이고 계셨죠, 잠깐. 자, 우리 맹인 쿠쿠님. 자, 왔다 갔다 하고 계시고요. 자, 용병 카우보이 779님. 뒤쪽 샤머님이랑 비슷한 곳에서 시작을 했죠. 자, 바로 해독기를 돌리고 있고요. 같이 돌리고 있고, 이제 귤탱님은 어그로를 끌렸네요. 시작하자마자. 아, 호빵 쳤습니다. 아, 공포의 일격이 나올 뻔했지만 호빵을 치셨어요. 아, 거기 다시 맞췄죠. 12시 격으로 막혔습니다. 아, 이렇게, 아, 향수를 쓰셨어야 됐는데 약간 안타깝네요. 향수 타이밍이 조금 늦었어요.
네, 형술 뿌려주고. 오, 오, 짧아요, 짧아요, 짧아. 아, 이렇게, 아, 공장장이 뚝배기 털립니다. 아, 아깝네요. 아, 좀 아깝네요. 아, 조금 아까웠어요. 아, 한 번 더 피할 수 있었는데. 자, 바로 이렇게 의자에 앉혀드렸고요. 뒤쪽 샤머님 해독 중이고, 용병님은 해독하다가 이제 구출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쿠쿠님도 지금 열심히 해독을 하고 있고요. 요거 해독은 거의 다 완료가 됐고, 자, 이제 이걸 보고 있겠습니다. 오, 인형을 던졌고요. 자, 한 대 평타 빼주고, 뭐야, 몸에 막혔어. 아, 몸에 막혔습니다. 아, 몸에 막혔어요. 아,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몸에 막혔어. 아, 몸에 막혔어요. 아, 귤탱님 아쉽습니다, 이거. 자, 용병님 어그로 끌렸지만 용병 특유 패시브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그렇죠, 달려가겠죠. 자, 이쪽 어느 정도, 아, 이쪽 이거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귤탱님이 넘어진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아, 네, 알죠. 바로 잡아다가 아까 앉은 의자에 다시 앉힐 것, 아, 저 다리 의자에 앉힐 것 같습니다. 자, 용병님은 여기 좀 안전한데 쓰러져 있고요. 자, 이거 이제 샤머님이 구하려고, 뒤쪽님이 구하려고 준비 중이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쿠쿠님은 계속 맹인으로서의 할 일을 다 하고 있죠. 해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했고요. 따라가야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오래 걸리지만, 아, 왔어요. 나이스. 좋습니다. 바로 또 해독을 하고 있네요. 치료를 좀 서로 받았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 공장장 민트 백거리꺼니, 아, 부서졌고요. 자, 인형을 집어 던지면서, 자, 저쪽에 누가 있으면은 바로 가려는 속셈인 것 같은데 지금 부시고 있죠. 쿠쿠님이 인형을 부시고 있습니다. 인형 부시고 있는 대로 민트님이 오고 있어요. 점점 가까워집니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자, 이거 뚝배기가 터질 수가 있거든요. 아, 맞았죠. 아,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아, 이거 아깝네요. 아, 자, 인형은 못 부셨어요. 인형이라도 부셨으면 다행인데 아쉽네요. 자, 맹이님 앉았고요. 자, 다시 뒤쪽님이 구하러 왔습니다. 용병 카우보이님도 오셨고요. 두 분이 같이 오셨네요. 그러면서 조향사님은 해독을 하고 계시고요. 자, 구출하는 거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용병님이 지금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나이스! 이쪽으로 시선을 끌고 뒤쪽님이 구가서 다시 저쪽으로 갔습니다. 맹이님은 포탈을 이용해서 안 가고 그냥 뛰어가고 있네요. 오케이. 이러면은 놓치지 않고 맹이님 쪽으로 바로 와주시는 지금 민트님. 오케이. 오, 나이스. 판자 타이밍 좋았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서 모두들 지금 해독을 하고 있죠. 좋습니다. 아, 근데 해독기가 많이 안 돌아갔어요, 아직. 아, 이 상황이 별로 좋지 않네요. 자, 지금 이게, 안 맞았고요. 판자 미리 내려주면서 시간을 벌고 있고. 자, 맹이는 계속 움직여야 돼요. 아, 이렇게! 아, 뚝배기가 터집니다. 아, 아쉽네요. 아, 이렇게. 요번에 앉으면은 반부터 시작이 되죠. 뭐야, 의자 없는데. 야, 의자 어딨어? 야, 의자, 야, 나한테 의자가 안 보였습니다. 맹인 쿠쿠님은 날라갔고요. 반피 이상에 구하셨나봐요. 아깝네요. 그러면서 이쪽 인형으로 이동을 해줬고요. 자, 이쪽에 지금 카우보이님하고 조향사님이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오시는 것 같습니다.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는 것 같습니다. 들켰어요. 들켰어요. 이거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그래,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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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민트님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아, 이쪽으로 왔어요. 여기는 또 이제 놀이공원 맵은 샤먼이 엄청 좋은 맵이거든요. 포탈을 쓰기에 되게 좋은 곳이에요, 이곳이. 자, 안 맞았고요. 포탈을 쓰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이거는 잡기가 좀 힘들 겁니다 라고 했지만은 지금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포탈을 설치하면 안 돼요. 한 대 맞았습니다. 아, 한 대 맞았어요. 인형이 좋아하네요. 한 대 때리고. 좋습니다. 여기 완료됐고요. 이제 두 개가 완료가 됐습니다. 맞은 줄 알았는데 살짝 피해서 도망가는 우리의 뒤쪽님 잘하고 계십니다. 아, 나이스. 오케이. 민트님 욜로 이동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자, 안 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하네요. 아, 이동했는데, 아, 위로 올라오셨어요. 아, 여기 그냥 내려가셨으면 됐는데, 아, 잠깐 보다가, 오케이. 오, 타이밍 좋았어요. 저기에 골렘도 있는데 골렘 없어졌고, 역시, 아, 미끄럼틀 타주는 민트님. 아, 봤습니다. 제가 봤어요. 아, 또 못 때렸고요. 아, 저렇게 또 포탈을 타고 나가는 뒷정님. 아, 잘합니다. 좋았어요.
아, 어서오세요, 요카이님. 얄람이 안 뜨셨나봐요. 아, 안타깝네요. 자, 귤탱님과 용병님은 지금 빠르게 해독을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저쪽에 다 몰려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상황이 안 좋아요. 공장장은 저렇게 몰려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 있는 거 거의 다 돌아갔네요. 좋습니다. 지금 민트님이 상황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인형을 들고 던질 자세를 취합니다. 투포환 마냥. 자, 던집니다. 몇 미터 날아가나요? 오케이, 저희도 던져놓고. 자, 여기 거 완료했고요. 이제 하나 남은 상황. 오, 괜찮습니다. 아, 찌다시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치료를 하는 모습이고요. 용병님 치료를 하고 있고요. 용병이 치료를 받으면은 좀 짜증나거든요. 아, 나이스 타이밍 좋습니다. 아, 저런 거 굉장히 잘하세요. 아, 포탈 사용을 너무 잘하십니다, 진짜. 좋아요. 좋습니다. 오늘 용병 상어 스킨 샀지. 아유, 상어 스킨 귀엽던데요. 그쵸? 아, 여기도 상어 스킨이네요. 상어. 오케이. 뒤쪽님은 계속 또 어그로를 끌리고 있고요. 우리의 민트님은 지금 뒤쪽님을 버리고 좋은 판단이에요. 계속 열받는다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여기를 근데 또 뒤쪽님이 저쪽에서 아무를 해독하고 있죠. 여기도 많이 됐어요 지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잘 보셔야 돼요. 오! 오! 보셨습니까? <laughs> 귤탱님, 아, 이거를 봤어야 되는데요. 아, 저 회전목마를 사용해서 도망가는, 와, 센스 좋았습니다. 아, 명장면이 나올 뻔했는데 제가, 딴 데를 보고 있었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조금 짧았어요. 생각보다 사거리가 짧은 공장장. 아, 이렇게 도망가나요? 이제 해독을 다 완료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드 타이밍을 재고 있어요. 돌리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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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겠죠. 도망가세요! 아, 아깝습니다. 아, 잠깐 다른 생각을 했나봐요. 아, 넘어졌어 라는 생각에 잠깐 손을 놨는데 아드가 터졌어요. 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래서. 자, 바로 뒤에 용병님 있었거든요. 아, 뒤쪽님 있네요. 아, 우리의 조향사 귤탱귤탱님은 날아가셨고요. 자, 뒤쪽님이 어디 계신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알고 왔어요. 좋아요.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지금 포탈 3개 다 차 있고요, 지금. 그쵸? 여기 굉장히 좋죠, 이런 거. 요런 귀조물 때문에 샤먼이 여기에서 엄청 좋습니다, 진짜. 카우보이님은 이미 문을 열어놓고 여기서 여유롭게 이모티콘을 쓰고 있고요. 자, 샤먼이, 그렇죠! 아, 이런 거. 놀이공원 맵에서 굉장히 좋은 샤먼입니다. 아, 좋아요. 다들 너무 잘하잖아. 아유, 그렇죠. 다들 잘하시죠. 방금 텔포 소리가 났죠. 텔포로 이쪽으로 이동을 했지만 용병님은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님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고요. 지금 이거 인형 던져야 되죠. 인형 던져야 됩니다. 그쵸, 그쵸. 인형 던져서 가야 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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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가야죠. 그렇죠. 그리고 바로 지금 이동해야 됩니다. 오케이. 가셔서 지금 이속이 빠르거든요. 톡톡톡톡. 아, 아직 멀었어요. 이거 해독 완료 못합니다. 아, 또 한 번 추격전이 시작되죠. 이렇게 되면 지금 풀피지만 빨간 눈 지금 만류 상태예요. 하지만 상대는 이곳에 좋은 놀이공원에 좋은 샤먼입니다. 근데 또 공장장이 또 인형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발자국을 보고 따라갑니다. 지금 발자국이 다 보여요. 지금 발자국이 다 보이기 때문에, 야, 이쪽 포탈을 없애주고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저기 지금 영혼이 따라가, 아, 골렘이 따라가다 말았습니다. 아, 골렘이 따라가다 말았어요. 이쪽으로 날려주고, 아, 포탈 부숴주고요. 저기다 영혼을 넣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 포탈이 없었네요. <coughs> 이제 한 대만 더 맞으면, 아, 만류가 끝났어요. 만류가 끝나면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상황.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지금 발자국이 다 보이기 때문에, 지금 발자국이 다 보이기 때문에, 못 봤습니다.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발자국 못 봤어요, 지금. 아, 지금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아, 이거 못 봤어요. 아, 이거 이대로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샤머님, 우리의 뒤쪽님. 텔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텔포가 있었어요. 와, 이거 언제 끝나나요? <laughs> 텔포가 있었어요. 아, 까마귀까지 뜹니다. 어친데 더 챙겨. 거기다가 저기 인형도 있어요. 아, 이거 힘들겠는데요. 아, 이거 샤먼이 힘들게 됐습니다. 문은 저쪽에 열려있는데 지금.
아, 저기 인형이 있기 때문에 인형으로, 아, 인형에 영혼을 넣었어요. 인형에 영혼을 넣고, 아, 여기 맞닥뜨렸고요. 자, 바로 바로 이쪽으로 따라가고 있죠. 자, 따라가고 있죠. 그쵸, 그쵸. 자, 뒤 보고 있고요. 시점을 민트님한테 보겠어요. 아, 안 맞았어요. 옆구리 사이로 빠져나가는 뒤쪽님. 아, 그러면서, 졌지. 아깝습니다. 이렇게. 아, 아깝네요. 아, 이렇게 터지면서 이번에도 감시자 측의 민트님이 승리하게 됐습니다. 힘들었다. 네, 바로 시작합니다. 군수공장에서 게임이 진행되고요. 거미를 선택하신 감시자 귤탱님, 카우보이를 선택한 쿠쿠님, 포워드를 선택한 유카이님, 맹인을 선택한 민트페페리코님, 기계공을 선택한 인생의 치트키님. 좋았습니다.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벌써 유카이님이 어그로를 먹었지만 바로 무시하고 못 본 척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잘하고 있죠? 자, 그냥 안 보셔도 돼요. 그죠? 다른 분을 찾아가시면 더 좋아요. 그쵸? 자, 제 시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아무도 발견을 하지 못했고요. 자, 그러면서 맹인 민트님이 많은 해독기를 돌린 것 같은데 지금. 네, 놓쳤. 아, 이거 못 봤나요? 본 것 같죠? 본 것 같죠? 오고 있습니다. 자, 야, 야, 오! 아, 걸렸어요. 아, 근데 또 하나 뚝배기 터졌고요. 이렇게 또 추격전이 시작되네요. 그러면서 기계공, 인치님, 포워드님은 돌아다니고 있고, 카우보이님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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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쫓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귤탱님이 약간, 못 봤어요. 유카이님 못 봤어요. 바로 옆으로 지나갔는데, 봤는데 그냥 맹인을 따라간 거일 수도 있고요. 아, 자, 크게 크게 맵을 써주면서 돌고 있습니다. 오오오, 이거 잡힐 것 같은데요. 이거를 차징을 때리면서, 아, 차징 안 때렸으면 이거 맞출 수 있었거든요. 아까웠습니다. 아까웠어요. 아, 아까웠어요. 맞아요. 핑 떼시 냉전 배렸어요. 맞아요. 저도 랭게임 하는데 핑이 엄청 튀더라고요, 오늘. 아, 이거 안 맞았네요. 아, 아깝습니다. 자, 기계공님은 또, 기계를 놔두고, 빡빡이를 놔두고 다른 데로 이동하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귤탱님은 저 맹인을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발자국이 보이죠? 저기 있습니다. 저기 옷이 갑니다. 자, 가고 있어요. 옆에서 지금 다들 해독기를 돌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해독기는 기계공님만 돌리고 지금 다들 해독기를 돌릴 생각이 없어요. 지금 다들 감시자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아, 뚝배기 터졌고요. 아, 아깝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튕기셨나? 이거 안 좋은데요. 이렇게 되면 아, 움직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그리고 유카임님 지금 뒤에 숨어 있고요. 저기 숨어 있으면 안 보이죠, 잘. 쿠쿠님도 저기 숨어 있지만 다른 쪽으로 가고 있고요. 자, 어디 봅시다. 유카이님 지금 계속 감시자 주변을 빙빙 돌고 있고요. 잘하고 계시죠? 자, 이번에는 기계공 인생의 치트키님이 추격을 당하는 듯 싶었으나 지금 잘 숨어 계세요. 발자국이 보일 텐, 걸렸죠, 걸렸죠. 이거 한 대 맞습니다, 이거. 차징으로 때리지 말고 그냥 때리면 좋으실 것 같은데. 그냥 때리면 맞습니다, 이거. 그냥 때리면 맞아요. 차징 때리지 말고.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그렇죠. 차징은 괜히 시간만 오래 버릴 수가 있어요. 계속, 계속, 계속 따라가 있고요. 자, 좋습니다. 요거에서 탄력을 받아서 빠르게. 이게 저게 거미가 처음 하면은 저 탄력 받아서 빠르게 가는 게 약간 어렵거든요. 자, 아, 나이스! 좋습니다. 그렇죠. 차징은 안 때리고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때리시면은 좋습니다. 아, 근데 포워드님, 그쪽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 포워드님이 또 살려주네요. 이렇게. 빗나갔고요. 자, 계속해서 인생의 치트키님은 도망다니고 계시고요. 아, 헛질. 아, 아깝습니다. 자, 유카이님, 포워드는 계속 주변에서 호시탐탐 어깨빵을 칠 기회를 노리고 있고요. 자, 맹인님 계속 이제 맹인님과 카우보이님은 지금 계속 아! 얘기하는 순간 아드가 터지면서가 아니죠. 해독기가 5개 다 돌아가면서 아드가 터졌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안 되죠. 아, 만류가 아니에요. 만류 아니에요. 만류 아니에요. 아, 만류가 아니었어요. 빨간 눈 거미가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무리 없이 생존자 팀이 이길 걸로 보이죠?
좋습니다. 자, 귤탱님이 지금 렉이 좀 많이 심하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귤탱님이 렉이 좀 많이 심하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이모티콘 요 스킨을, 오! 아, 이게 뭔가요? <laughs> 데리고 나가는 카우보이 쿠쿠님 데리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 또 한 명 잡아올려고 나가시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지금 귤탱님이 튕기시거나 그냥 포기를 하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깨빵을 놓고 있는 요카이님. 이렇게 게임이 끝났고요. 바로바로 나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우보이 크크님 나가셨고요. 맹이님은 저쪽 상황을 보러 가시고 있는 것 같고, 자, 다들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계속해서 끊임없이 <laughs> 어깨빵을 날려주시는 요카이님. 좋습니다. 자, 맹이님 스킨 이쁘네요, 진짜. 오케이, 빨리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할 거 다 하시고 있네요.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 아, 네, 뜨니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굿밤. 자, 여기 오셨고요. 이제 다 나가시면 될 것 같죠? 자, 포워드님 나가셨고요. 민트님, 민치님 이제 나가시면 됩니다. 기계로 자꾸 <laughs> 계속 놀고 있었네요. 오케이, 이렇게 다 나가면서 생존자 팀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좋습니다.